어릴 때 학교 다녀오면 친구들과, 친구들이라 하면요, 동네 친구들이죠. 어디 운동장에서, 때로는 어떤 골목길에서 또 놀만한 것들이 있다면 하루 종일 놀았던 기억이 납니다. 저녁까지 막 깜깜해질 때까지 놀았는데요. 이제 저녁이 됩니다. 한두 명씩 어머니들이 찾아와요. 그때 핸드폰이 없었잖아요. 누구야, 밥 먹자 막 불러서 한 명, 두 명 집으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왜 부르는 걸까요? 네, 이유가 있죠. 이제 그만 놀아라. 그리고 이제 저녁 먹으러 와라. 와서 숙제해라. 많은 이유들이 있을 것입니다. 썸 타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서로 좋아하는 청년들이죠. 아직 고백은 안 했는데요. 어느 날 그 남자 형제가 자매에게 말합니다. 몇 시 어디로 와? 무슨 말일까요? 이제 고백하려고 부르는 거예요. 제가 한 집사님을 부릅니다. 집사님, 우리 한번 잠깐만 차 한잔 합시다. 왜 부르는 걸까요? 한번 교사해 봅시다. 성경에도 이러한 부름에 대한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죠? 구약의 모세부터 많은 부름에 대한 선지자들이, 그 장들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또 사도 바울을 부르셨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또 우리가 해야 할 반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여러 가지 부름, 엄마의 부름부터 또 예수님의 그 부름까지, 부르심까지 우리가 잠깐 봤었는데요. 그 여러 부름에도 목적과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간단한 목적과 이유부터 정말 사명을 주시려고 한 목적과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무엘 선지자를 기억하실까요? 어릴 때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처음에 사무엘은 알아듣지 못했어요. 엘리 제사장에 가서 부르셨어요? 라고 물어봅니다. 안 불렀다는 거예요. 여러 번 그 일이 반복됩니다. 엘리 제사장이 드디어 깨닫습니다. 아, 그거 하나님의 부르심이니까 대답하라고 부르십니다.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대답하죠. 네, 여호와여 말씀하시옵소서라고 대답합니다. 그때 하나님 뭐라고 하시나요? 어, 그냥 불러봤어. 이렇게 하셨나요? 아니요. 분명한 부르심을 그 사무엘에게 이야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부르심의 이유와 목적이 있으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요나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우리 부르심들을 어떤 부르심이 생각나시나요? 출애굽기에서 불타는 떨기나무 아래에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왜 부르셨습니까? 소명을 주기 위해서 부르셨죠. 베드로를 부르셨습니다. 왜 부르셨습니까? 마태오를 부르시고 바울을 부르셨습니다. 왜 부르셨나요? 그 소명, 어떤 일을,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시려고 분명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요나에게도 소명을 주시기 위해서 부르십니다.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일까요? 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왜 부르셨나요? 니느웨 성의 그 사람들이 그 악독이 하나님 앞에 끝까지 찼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더 이상 그 죄를 놔두지 못하고 벌하셔야만 했습니다. 부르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나에게 그 성 사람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나의 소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분명한 소명을요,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아이고, 나이 들어서 무슨 소명인가요? 아이고, 제가 몸이 아픈데 무슨 소명인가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언제나 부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십 대에 할 수 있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삼십 대에 할 수 있는 것이 있을 것이고요, 팔십 대에도 하실 수 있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계속해서 나를 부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박집사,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박씨니까 박집사라고 합니다. 박집사, 이것 좀 해봐. 박집사, 이 일 좀 해봐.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분명히 듣고 돌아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소명 받는 자가 해야 할 것은요, 일어나서 가는 것입니다. 소명 받는 자가 해야 할 것은, 그 부르심 들은 사람이 해야 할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일어나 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발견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절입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일어나 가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누군가에게 소명을 주실 때 일어나 가라라는 말을 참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구 장을 보면요, 사울이 소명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빛 가운데서 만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일어나서 성 안으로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그때 아나니아라는 제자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하신가요? 십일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자를 찾으라. 일어나 가서라고 명령하십니다. 소명받은 자는 누구일까요? 일어나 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라 하신 곳으로 그저 하라고 하신 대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저 가. 일어나서 그곳으로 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우리에게 주신, 교회에 주신, 우리 믿는 자에게 주신 소명은 무엇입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고 말, 명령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교회가 그 말씀대로 영혼 구원하여서 제자 만들기를 힘쓰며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일어나 가는 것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일어나 가는 것은 내 생각으로 재어보지 않고 그저 순종하며 듣자마자 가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누구일까요? 우리는 소명을 분명히 받았습니다. 우리를 이 땅에 우연히 태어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우리를 이 땅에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 나를 이곳에 이 땅 가운데 살고 하시, 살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큰 소명을 따라서 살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야기를 늘 하시죠. 일어나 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그러한 부르심이 있을 때마다 작은 순종으로 일어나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인간적 감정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요나는 어떤가요? 하나님께서 분명한 목적과 이유를 가지고 요나를 부르셨습니다. 일어나 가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나는 어떻게 하나요? 그 명령에 어떻게 하나요? 순종할까요? 삼 절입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불순종하죠. 바로 불순종합니다. 요나만 그런가요? 아니요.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 이거 해야 돼, 이거 한번 해보자, 이 사역 해야 돼. 물론 불순종하는 이유들이 다 있습니다. 그렇죠? 이유 없는 무덤이 없다라고 말하죠.
요나가 누구인가요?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요나가 믿음이 부족한 사람이었을까요? 그렇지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흔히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다시스로 도망갔으니 좀 좋은 평가를 내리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왜 이래? 그러나 열왕기하 십사 장 오 절을 한번 보면요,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열왕기하 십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제가 잘못 보내드린 것 같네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셨으니. 이 본문에서 기록된 것처럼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요나를 통하여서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였다는 것이죠. 말하고 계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선지자로서 잘 활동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고 사역을 잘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요나가 불순종하고 반대편인 다시스로 갔을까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을까요? 믿음이 약해져 있었을까요? 요나에게는요, 니느웨로 가기 싫은 충분한 이해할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합당한 이유 같아요. 그 이유는요, 요나가 살았던 그 당시, 그 시대는요, 앗수르라는 나라가 정말 강대했던 시기입니다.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죠. 특히 그 나라는요, 소수민족 말살 정책을, 말이 꼬이네요. 소수민족 말살 정책을 폈던 나라라고 합니다. 나라를 완전히 없애려고요, 그 민족을 완전히 없애려고 어떻게 해요? 그 강제로 다른 민족들과 결혼시켰습니다. 그럼 피가 점점 약해지겠죠. 그래서 나온 사만, 사람들이 누구인가요? 우리가 잘 아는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강압적으로 식민지 정책을 폈습니다. 이스라엘의 식민지를 했던 나라 중에서 정말 악독하게 괴롭힌 나라였던 것 같습니다. 그 앗수르, 그 앗수르의 수도가 바로 이 니느웨라는 도시입니다. 지금도 일본 하면 어떤가요? 치를 떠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인 그 이스라엘이, 그들의 입장에서는 선택받은 그 백성들이 그 앗수르에 의해서 압제를 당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말 못할 식민지 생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그런데 요나에게 말합니다. 그 니느웨로 가서 그 나라 사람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요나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아마 이런 마음 아니었을까요? 주님, 저 도저히 때려 죽어도 못 갑니다. 제가 다른 나라라면 가겠습니다. 다른 곳으로 가라면 가겠는데 도저히 니느웨만은 하나님 제가 못 가겠습니다. 이런 마음 아니었을까요? 왜 하필 거기냐고. 요나가 니느웨 성으로 가지 않고 도망가려고 하는 것이 인간적인 마음에서는 이해가 됩니다. 요나는 하나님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못살게 구는 그 이방인 나라를 그렇게 치욕을 주고 곤욕을 주는, 어려움을 주는 그 나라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왜 내가 그곳으로 가야 하는지 말이 됩니까? 그래서 다시스로 갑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도망을 가는 것이죠. 그런데 욥바에 내려가서 항구에 가보니까 삼 절에입니다. 마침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그 당시 다시스로 떠나는 배가 많이 있었을까요? 자주 있었을까요? 정기적으로 있었을까요? 매일 있었을까요? 요나가 배 시간을 물어보고 찾아보고 알아보고 했을까요? 아니겠죠. 마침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다시스로 가야 됐다고 계획하고 왔더니 마침 그 배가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일이 너무 잘 풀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마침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죠. 하나님 안 믿는데, 믿지 않는데 내 인생이 너무 잘 풀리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인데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계획하는 대로 착착 준비되고요, 너무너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물론 잠시는 그곳이 축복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떤가요? 우리 말씀을 보면, 또 우리 삶, 지난 삶들을 돌아보면 그것이 축복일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소명대로 살지 않으면요, 잠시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땅 가운데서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잘 되는 것 같죠. 내 뜻대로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어떤가요? 망하는 길이죠. 그러나 뭔가 착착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계획한 대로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같은데 어려움이 닥쳐옵니다. 그러나 그 길이 어렵지만 그 길이 하나님의 뜻이 그 길에 있다면 결국은 승리가 그 가운데 있다는 것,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사명을 주십니다. 분명 말씀 속에서 이렇게 저렇게 그러한 마음과 부담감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저거 하지 마. 그거 안 좋은 것이니까 고쳐 라고 우리를 채찍질 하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 그때 그 명령 가운데, 그 말씀 가운데 내 인간적인 기준이나 내 상황과 내 감정과 내 뜻과 다를 수 있겠죠. 하지만 감정이 아니라 내 인간적인 감정, 내 생각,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명받는 자는 일어나서 가는 자입니다. 세 번째로 인간적 감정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그저 심심해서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소명이고 사명입니다. 감정이나 이해보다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을 통해서, 내 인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그 부르심입니다. 오늘 이 수요 기도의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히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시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소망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니느웨는 어디인가? 그 니느웨를 발견하고 그곳으로 순종의 걸음을 내딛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거창한 일이 아닐 수가 있어요. 우리 소명하면, 사명하면 때로는 너무나 거창하게 다가옵니다. 마음이 무거워지죠. 교역자, 목자, 어떤 찬양의 사역자, 교사, 어떤 부의 섬김, 큰 일들만 생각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큰 결단과 큰 섬김이 있어야 하는 그러한 무거운 자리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 부르심이 또 작은 한 가지, 무엇인가요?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일에 그 필요한 작은 한 가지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함께 일하는 사람에게, 믿지 않는 사람에게 우리 목장 가서 밥 한번 먹자 라고 다가서는 것, 기도하는 감동이 올 때 즉시 기도하는 것, 화해하라는 그 감동이 있을 때 즉시 우리가 감동하며 용서하는 것, 정말 작은 일 섬김에 묵묵히 감당하는 것, 우리가 그 부르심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작은 일부터 실천하여 일어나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교회 목장 그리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